저희가 현재 나는 현재요. 이번엔 먹방을 찍어볼 거예요. 네, 박대리님 카메라 잡아주시고요. 네, 고맙습니다. 이번에는 이거 감자튀김 먹어. 박대리님 한 개 드실래요? 네, 한 개 드세요. 아, 음. 뭔가 바삭바삭한데 설탕이 들어가서 뭔가 음, 달콤하다고 해야 되나요? 한번 가까이 찍어보세요. 얼마나 맛있는지.
찍으면 맛있는 게 나옵니까?
여러분 소리 드셔, 소리 들어보실래요?
저도 한번 줘보세요.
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한 개 주게요. 자, 그냥 오늘 미션은 뭔가요?
없습니다.
그건 뭐예요?
그냥 맛있게 먹어요.
음,
에이에스엠알. 또 이렇게 먹으면 맛없죠. 작은 걸 던져서 입에 꼬리 넣어서 먹기. 미션. <laughs> 야, 꼼수 아직 꼼수 쓰지 마라. 꼼수 쓰지 마라.
아니, 꼼수 쓰는 거 아닙니다.
작은 걸 해야지.
어, 맞네. 작은 거.
너 진짜 꼼수 쓰지 마라.
아, 진짜 꼼수 아닙니다.
사기꾼! 니가 찍어봐, 니가. 잡아, 빨리 잡아!
너.
아, 이발.
어?
한 개 드세요.
아! 음, 입에 있는 것 좀 씻고 갈게요. 하나, 둘, 셋. 마지막 하나. 나 하나. 아, 먹는 것 좀 그만 찍어. 아, 너가 먹는 것만 찍지 말라고. 아, 좀 나도 좀 찍어라. 니만 찍냐? 아, 진짜. 아, 뭐?
맛있어요? 느낌이 어때요?
하나 해본다.
<laughs> 느낌이 어때요? 부드러워요? 바삭바삭해요?
딱딱하지?
음.
이거 보고 부드럽다고 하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거다. 그러면 마지막 하나 먹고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여기서 끝낼게요. 안녕!